안녕하세요. 구립 망원청소년문화센터 청소년 동아리 연합회 가온누리 소속 진로진학 동아리 FCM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부스 체험은 성운 만들기입니다.
꿈을 가진 여러분을 반짝반짝 빛나는 별과 성운 같다고 생각하기에 성운 만들기를 체험 키트로 선정했습니다.
그럼 성운 만들러 가볼까요?
자, 이렇게 성운 만들기를 해보았는데요.
성운 만들기는 주위에서 구하기 쉬운 재료가 주를 이루기 때문에 나중에 친구들과 만들어보는 것 또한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FCMM이 준비한 부스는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FCMM의 활동이 궁금하시다면 아래에 있는 인스타그램으로 방문해주세요. 다양한 진로진학 관련 카드뉴스 및 타 SNS의 활동 공지 등 꾸준히 업로드 중이니 관심 있으시다면 한번 방문해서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고 팔로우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구립 망원청소년문화센터 청소년 동아리 연합회 가온누리 소속 진로진학 동아리 FCMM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